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원래는 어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요. 제가 제 체력의 한계를 느끼고 조금 충전한 뒤에 오늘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대신 조금 더 신경 썼으니까요. 예쁘게 봐주세요.
사월 일일 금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선물 모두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는 개인이 홀로 순매수를 했고요. 외국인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죠. 코스닥은 역시 개인이 홀로 매수를 했고요. 선물은 외국인이 순매도를 많이 했네요. 코스피 업종별 상승에는요, 섬유의복, 음식료품, 통신, 전기가스, 화학 등이 있었고요. 하락 종목으로는 전기전자, 철강금속, 의약품, 은행, 제조업 등이 있었네요. 표도 예쁘게 만들어 봤어요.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에서는요, 아홉 개 종목이 모두 하락을 하고 기아만 홀로 상승을 했네요. 그것도 아주 소폭. 코스닥 시총 상위에는 엘엔에프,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 천보, 에이치엘비, 씨제이이엔엠이 상승을 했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코프로비엠, 셀트리온 제약, 위메이드가 하락을 했네요. 오늘의 핫 이슈 and 종목 볼게요. 오늘 쌍용 인수전으로 인해서 쌍방울 관련주가 엄청 핫했죠. 에디슨 이브이 쌍용차 인수 무산에 쌍방울이 급부상했습니다. 쌍방울만이 아니라 쌍방울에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다 동반 상승을 했어요. 쌍방울 그룹사, 계열사, 협약 이력 기업들 모두 주가가 급등했다. 아주 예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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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있었던 회사들까지 모조리 급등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을 주의하라고 하네요. 리오프닝주 또 강세였습니다. 위드 코로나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고 특히나 화장품, 엔터, 항공주들 좋았죠. 원자력 발전주도 좋았습니다. 근데 초반에 비해서 조금 약해지긴 했어요. 인수위 원전 복원 기대감의 강세, 체코 원전 사업 수주 드림팀 준비, 수출 지원단 가동, 그런 이슈로 인해서 원자력 발전주도 초반에 상승이 컸었어요. 두 종목 언급을 해주셨어요. 두산중공업, 새 정부 원전 공약 최대 수혜주다. 두산중공업은 원전뿐만 아니라 풍력, 수소 이런 사업들도 새롭게 하고 있죠. 대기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두산중공업 대장주라고 하니까 관심 가져보세요. 한전 케이피에스 신규 원전 도입, 성장 지속 전망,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이에서 사호기 운용 기대.
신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만 따로 사고 파는 재생에너지 전용 거래시장이 열릴 것이다. 동국 에스엔씨 언급해 주셨네요. 철강 수익성, 풍력 성장성이 확보되어 있다. 지투파워 상장 첫날 따상을 기록했어요. 국내 관급시장 수배 전반 일 위 기업이라고 합니다. 휴젤, 휴젤이 메디톡스 소송에 폭락을 했습니다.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고요. 이수앱지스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알츠하이머 신약 물질 독점을 확보했다고 해요. 전문가들의 view와 pick. 파이브지 오늘도 좋았습니다. 좀 흐름 좋죠? 반가운 반등, 실적 기업은 장기 상승도 기대. 파이브지 기대감 확대, 세 종목 언급해 주셨어요. 서진시스템, 무상증자로 가볍게, 실적으로 무겁게 상승 가능. 에이치에프알 계약 공시, 안정된 수주잔고, 좋은 기술력으로 신고가가 기대된다. 에이치에프알 요즘 흐름 너무 좋은데요. 신고가까지 기대해봐도 좋을 거라고 언급하셨어요. 케이엠더블유 통신장비 미래를 연결하다 함께 봐주시고요. 게임주가 실적 부진 따른 주가 조정 마무리 단계라고 하네요. 엔에프티 모멘텀 회복 분위기고요. 이 분기 기대감이 유효하다고 합니다. 두 종목 언급해 주셨어요. 컴투스홀딩스 자체 가상화폐 씨투엑스 발행, 컴투버스 등 메타버스 모멘텀 유효. 요즘 흐름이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앞으로 기대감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자 말씀하셨습니다. 펄어비스 잇따른 신작 발표로 이익 회수 단계 진입 전망, 검은 사막 M 중국 출시 임박했다고 하고요. 하반기에 붉은 사막, 또 내년에 도깨비 출시가 대기되어 있다고 합니다. 엔터주 오늘도 대체로 좋았죠. 그렇지만 기대감이 과도하게 반영되었다. 실적 부진 시 상승이 제한적일 것이다. 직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 전략을 주셨습니다. 하이브 대면 콘서트 팬미팅 본격화를 주목해보자. 국내외 오프라인 공연 재개 기대로 조정 시에 매수해보자. 엠씨넥스 제네시스에 납품하고 있고요. 카메라 모듈 부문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나무가 자율주행, 메타버스, 로봇 삼중 모멘텀 기대. 요즘 나무가 이야기 많이 하죠? 이 세 가지 모멘텀이 있어서 관련된 섹터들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대웅제약, 나보타 글로벌 시장이 다각화됐고 치료 시장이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펙수클루정, 나보글리플로진 출시 허가 획득, 또 제이형 당뇨병 신약 이나보글리플로진 국내 품목 허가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제가 바이오나 제약 쪽은 잘 모르긴 하는데요. 그래도 그쪽 관심 있으신 분들 있고 또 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반응이 좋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언급해 드립니다. 어제 언급드린 바이오플러스도 오늘 흐름 좀 괜찮았죠? 삼성 에스디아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이 임박하면서 이차전지 수급이 개선될 것이다. 일 분기 실적 시장 추정치 부합 예상하고 있고요. 내년 사상 첫 매출 이십 조, 순익 이 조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요즘에 꾸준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클래시스, 클래시스클, 클루덤, 스케텀 보유, 브라질 중심의 수출 고성장을 하고 있고요. 글로벌 누적 설치 구천 대를 초과했다고 합니다. 항상 클래시스 나올 때 같이 언급되는 제이시스 메디컬, 이천십칠 년 코스닥에 상장한 미용 의료기기 전문 기업이고요. 피부 미용 및 치료에 활용되는 다양한 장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내수 비중 십오 퍼센트, 수출 비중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루트로닉 국내 미용 의료기기 분야 매출액 일 위, 지난해 역대 최고 수출 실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미용 의료기기 하면 클래시스, 제이시스 메디컬만 들었었는데 이 루트로닉은 생소한데 일 위라고 하네요. 한샘, 가구 상장 기업 브랜드 평판 압도적 일 위, 부동산 정책 활성화, 리모델링 직접 수혜가 예상되고 있고요. 상담, 설계, 시공, 에이에스 등 리모델링 과정을 일원화한다고 합니다. 지에스건설, 주택건설 시장의 선두주자고요. 친환경 자회사 설립, 이에스지 등급 향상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주요 메탈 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상승했고요. 판가 인상으로 매출액도 증가가 견인된다고 합니다. 환율 상승도 실적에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이월드 reopening 수혜 기대감, 방역조치 완화 기조, 계절적 성수기에 진입한다. 파수, 국내 데이터 보안 점유율 일 위, 올해 영업이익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가 예상되고 있고요. 마이데이터 사업 본격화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 디지털 저작권 관리를 상용화한다고 해요. 우리금융지주, 외인 매수가 지속되고 있고요. 오월 금리 인상 앞두고 분할 매수가 유효하다. 완전 민영화의 역대 최대 실적이라고 합니다. 중간 배당 정례와 주주전환 정책도 강화하고 있고요. 다날 결제를 넘어 가상과 현실을 잇다. 메타버스에서 페이코인으로 엔에프티 결제, 페이코인 사용처 확대 수혜. 아프리카티비 견조한 실적, 최근 조정은 기회, 조용히 강한 주식. 맞아요. 아프리카티비는 별로 관심을 막 급등하고 막 급락하고 그런 게 별로 없어서 그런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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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새 보면 주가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비트컴퓨터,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이 긍정적이고 비대면 의료 서비스 구축이 기대된다. 카카오뱅크, 모바일 앱 기반 디지털 플랫폼, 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 수혜주고요. 기존 은행권은 사업자 대출 등 수혜가 미비할 것으로 예상된대요. 기존에 깔아놨던 것들 때문에 영향이 좀 있다고 하는데 카카오뱅크는 그 반면에 신규 사업에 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메가스터디 교육, 입시교육 전문 업체고요. 아름다운 우상향 차트를 보이고 있고 실적이 아주 좋다고 해요. 새 정부 교육정책 수혜주라고 합니다. 호텔신라, 면세점 구매 한도가 폐지됐고요. 앞으로 전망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영업이익 천팔백칠십칠억 원 전망하고 있고요. 골프존, 국내 스크린 골프 일 위, 골프 산업 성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주변에 보면 골프에 관심 갖고 있는 사람들 점차 늘고 있는 거 느껴집니다. 일 분기 매출 사십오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일 퍼센트 증가 전망되고요. 롯데정밀화학, 롯데정밀화학은 정말 보고서도 정말 좋고 좋은 이슈들도 많은데 거기에 비해서 주가 흐름이 참 무겁죠. 이씨에이치 가격 톤당 삼천삼십 달러, 연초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 일 분기 영업이익 팔백칠십구억, 전년 동기 대비 백사십칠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해요. 호실적 전망에도 피크 아웃 우려 영향에 주가는 부진하다. 실적보다 전반적 지수 상황을 보고 투자해야 하고요. 대형주 매매할 때는 백이십일 선 돌파 여부에 관심을 가지고 하라고 합니다. 느리지만 편안한 종목이다. 버킷스튜디오 씨브이 행사 발행 주식의 십사 퍼센트고요. 책임 경영 일환으로 최대 주주 지분율도 강화했다고 해요. 메타버스 엔에프티 기반 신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티와이엠 전체 수출 규모가 전년 대비 사십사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하고요. 국내 트랙터 업체들의 수출 비중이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라고 해요. 그린플러스, 이미 텐배거 종목이나 상방이 더 열려있다고 합니다. 긴 호흡으로 가보자고 하네요. 송원산업, 올해 최대 이익 달성이 전망되고 있고요. 글로벌 엔씨씨 증설 효과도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삼양식품, 일 분기 매출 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 퍼센트 증가 전망이고요. 중국 수요가 위축되고 미국 수출은 증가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불닭 시리즈 누적 매출 이조 원 돌파했다고 하네요. 인터파크, 여행, 쇼핑, 도서, 공연 사업 영위하고 있고요. 전 사업부 본격 수요가 회복 기대된다. 항공주들, 여행주들 모두 좋았죠. 대한항공 일 분기 화물 운임 강세 호실적 전망되고 있고요. 여객 수요 회복, 높은 운임 유지가 될 것이다. 참 좋은 여행, 인수위, 영업시간 제한 폐지 주문, 여행사 중 가장 낮은 부채 비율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두투어, 엔데믹 전환 정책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인적, 물적 조직 슬림화를 주목해보자. 연우, 실적 잘 나오는 화장품주.
화장품 용기 만드는 기업인데 화장품주 언급할 때 항상 같이 언급이 되죠. 영업이익 삼백십억, 퍼는 열 배 정도라고 하고요. 중국 수요 회복과 미주 중국 고객 수주 물량 반영, 시중에 거래되는 주식 유통 물량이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요. 품절주라고 합니다. 에스엠씨엔씨, 영상 콘텐츠 제작 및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에스엠의 저평가가 해소될 것이다. 기대감이 있습니다. 사람인 에이치알, 고용 확대, 벤처 육성 정책 기대, 신규 수익 모델 확대 본격화가 될 것이다. 삼성전자, 이제 어닝 시즌이 되니까 삼성전자 이야기 슬슬 나오죠. 사월 칠일 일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한다고 하고요. 일 분기 영업이익 전년 대비 삼십팔 점 육사 퍼센트 증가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반도체 가격, 스마트폰 판매 증가로 호실적이 전망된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 삼성전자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꼭 실적 발표하면 주가는 별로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이번엔 좀 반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토비스, 카지노 의료기기에 사용되는 모니터를 제조하고 있고요. 산업용 모니터 사업이 turnaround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지연된 수주 재개되며 올해 외형 성장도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씨제이 씨지브이, 방역 방침 지속 규제 완화. 국내 영화관 관객 수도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관람료 인상으로 인해 빠른 회복세가 기대가 된다. 요즘 영화관에 보면 팝콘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먹을거리들이, 먹거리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다 매출로 잡히게 되면 아무래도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목표가 상향 리포트, 어떤 종목들이 목표가가 상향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하이트진로, 시장 확대, 판가 조정 모두에 대한 기대. 오늘 하이트진로 좀 괜찮았어요. 목표가 사만 사천 원으로 상향됐고요. 데브시스터즈, 마진 개선에 쇼케이스가 얹어진다면 마케팅비 및 인건비 감소에 따른 마진율 개선이 전망된다. 사월 및 오월에 발생할 두 가지 모멘텀 존재. 목표가 구만 삼천 원. JYP Ent, 팬덤의 화력이 강해졌다. 더 많아진 팬들을 대면으로 만날 시간. 탄탄한 아티스트 라인업. 목표가 칠만 이천 원. JYP 엄청 많이 올랐죠, 최근에. 슬슬 차익 실현해보자 하는 의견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코마케팅, 클럭으로 주가도 쿨럭. 시장 예상치 부합하는 실적이 예상되고요. 다시 관심 가는 클럭 스토리. 목표가 이만 구천 원. 이 종목은 처음 언급해드리고 반응이 참 좋았죠. 자회사 안다르가 일본 시장 흥행 기대감으로 주가 흐름이 좋았습니다. 어제도 괜찮더라고요. 오늘도 괜찮았죠. 고려아연, 타이트한 글로벌 아연 수급 일 분기 영업이익 별도 이천사백이억 원, 연결 이천칠백구십구억 원으로 기대치 부합 전망.
목표가 칠십사만 원. 시간외 단일가 종목 살펴볼게요. 시간외 단일가 상위 종목입니다. 시간외 상한가 다섯 종목 있었고요. 에넥스, 덕신하우징, 코덱스 선진국, 엠에스시아이 월드, 루트로닉, 삼우씨, 에스티오가 상한가를 갔고요. 대호특수강 우, 코덱스 K 미래차 액티브, 타이거 글로벌 비비아이지 액티브, 메디슨 캐피탈, 한국가구가 시간외에서 상승이 있었습니다. 다음 주 대응 전략. 경기 둔화 우려가 이어지는 상황이고요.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기대감으로 그런 관련주들 reopening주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적, 경기 재개, 인플레, 정부 정책 수혜주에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어닝 시즌에 들어가면서 실적에 관한 이야기들 계속 나오겠죠. 보고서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보고서나 시간의 상한가에서 상승한 종목들은 시초가에 이미 떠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다행히 시초가에 상승하고 그대로 이어가면 좋겠지만 시초가가 그날의 최고가가 되는 그런 불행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시초가에 갭상할 때 너무 막 따라가지 마시고요. 가더라도 눌렸을 때 기다렸다 가시고, 더 좋은 건 미리미리 공부해 두셨다가 적절히 조절이 왔을 때 담아두고 기다리시는 전략 추천합니다. 하루 좀 늦어졌지만 그래도 좀 자고 났더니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은 잠을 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정말 힘이 되는 댓글들 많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바로 확인은 하는데 제가 멀티가 안 돼서 이거 하다 저거 하다 하면 흐름이 끊어져요. 그래서 막 일할 때는 답글을 바로바로 못 해드렸어요. 제가 쉬면서 주말에 꼼꼼히 다시 한번 더 보고 답변 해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힘들 때 이런 댓글 하나씩 이렇게 뜨는 거 보면 정말 힘이 나고 더 이렇게 분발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laughs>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또 월요일에 쌩쌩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안녕.